휘트니스피플 상동점을 이용하면서 시설적인 부분에서 어떤 점이 만족스러우셨을까요?
제가 키가 조금 작은 편인데 거기에 맞춰서 할 수 있는 점이 좋았고요. 그리고 일단 깔끔하고 냄새도 좋아서 좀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PT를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아, 네. 제가 공백기가 조금 길어져서 그 전에 체력이랑 근육을 조금 높이고 싶어서 등록을 하게 됐고, 체지방량을 조금 줄이게 됐습니다.
담당 효정쌤과 운동을 하면서 어떤 점이 좋으셨고 또 결과적으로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실까요?
일반 헬스장에 다닐 때는 키가 조금 작은 편이어서 기구 사용이 어려웠는데 저한테 맞춘 기구 사용법과 여러 꿀팁 같은 거를 잘 알려주셨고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조절해 주셔서 편하게 잘 할 수 있었습니다.
PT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?
일단 무작정 헬스장에 와서 기구를 여러 가지 사용해보고 저는 좀 처음에 눈치가 많이 보이고 어떻게 하는지 잘 몰랐는데요. PT를 먼저 시작하게 된다면 차근차근 초보자분들도 그런 눈치 볼 걱정 없이 자신감 있게 몸을 만들어 나갈 수 있어서 저는 추천드립니다.